5월입니다. 상반기가 끝나갑니다. 서운하죠? 조금 있으면 또 무더워지고 여름 성경학교로 인해서 교회가 북적북적 거릴 겁니다. 시간이 참 빠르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시간이 빠르게 흐른다라고 생각되면 마음이 초조해집니다. 왜냐하면 내년에 앞자리가 바뀌기 때문입니다. 앞자리 바뀌시는 분 저만 있는 거 아니시죠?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시간의 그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방향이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속도는 우리를 초조하게 만들지만 방향은 우리를 지혜롭게 만듭니다. 우리의 인생이 말씀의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고 있는가 또 질문을 던져 봐야 합니다. 오늘 창세기 16장은 아주 조용해 보이지만 비극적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떠났을 때 또는 성령 하나님이 떠났을 때 한 가정이, 한 민족이, 한 세계가 어떤 결과를 맞게 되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다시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첫 번째는 기다림 속에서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창세기 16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냥 출산하지 못했구나, 마음이 많이 힘들겠구나, 그런 말일 수도 있지만 더 나아가서 이 출산은 사람의 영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거죠. 불가능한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전혀 길이 없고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창세기 12장에서 이미 아브라함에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그리고 그 자손들에게 이 땅을 주겠다. 또 15장에서도 내가 밤하늘의 별을 별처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자손을 내게 주겠다. 그런데 지금은 전혀 다르죠. 약속과 다릅니다. 불신이 계속 깊어갑니다. 자신의 처지가 너무나도 처량해 보이고 있습니다. 말씀은 있었는데 현실은 너무 조용하고 약속은 있었는데 시간은 너무 지나가 버렸습니다. 창세기 16장 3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다라고 이 말씀을 딱 넣었습니다. 이 10년이라는 숫자는, 이 10이라는 숫자는 충만한 시간, 또한 완성된 기다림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무슨 뜻이냐면 이제는 기다릴 만큼 기다렸다. 이제는 할 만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정말 더 이상은 못 기다리겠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에 사래가 결국에는 인간적인 선택을 내어놓습니다. 그게 16장 2절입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대리출산이죠. 대리출산이 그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흔한 관습이었습니다. 이러한 제도도 법적으로 인정된 대안이었습니다. 사래는 합리적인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합법적 또는 합리적이다라는 것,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정말 중요한 것은 성도라면 말씀 안에 있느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이지 않습니까? 말씀 없이 현실을 바라보면 대안이 없습니다. 말씀 없이 현실을 바라보면 우리의 믿음은 늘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창세기 15장에서 이 아브라함은 결국 자신의 종 엘리에셀을 상속자로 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13장에는 조카 롯을 통해 약속이 성취될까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은 이마저도 다 끊어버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생각하는 바가 있습니다. 약속했죠? 그 약속한 바를 반드시 이루십니다. 인간적인 대안, 우리가 아무리 내어놓아도 하나님은 다 그거 끊어냅니다. 거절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 삶에 기다림의 시간이 길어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때에도 성경은 하나님은 나만 바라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합니다. 그 시간은 너무나 길어서 지칠지 모르지만 그 시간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와의 약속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강주민 목사님은 기다림은 길을 엽니다 해서 이렇게 기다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기다림은 결코 낭비가 아니다. 기다림을 통해 예수님께 뿌리를 깊이 내리게 되었다. 뿌리 깊은 나무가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기다림을 통해 어떤 환경에서도 요동치 않는 법을 배웠다. 배가 흔들린다고 뒤집히는 것이 아닌 것처럼 인생이 가끔 흔들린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다. 흔들리면서도 계속해서 전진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무 말씀이 좋더라고요. 기다리는 것이 낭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린 그 과정 가운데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합리적인 것보다 상식보다 말씀이 우선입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우리의 방식과 전혀 다릅니다. 그러므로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그 묵상이 이 기다림을 이기게 합니다. 기도 가운데 또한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들은 말씀, 묵상 속에서 받았던 말씀, 그 말씀을 기억하시고 붙드시어 기다림 속에서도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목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말씀이 떠나가면 질서가 무너진다는 사실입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말씀이 회복되면 질서가 세워진다는 거죠. 말씀이 회복되면 질서가 세워진다. 자, 아브라함이 사라의 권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갈을 통해 아들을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더니 비극입니다. 말씀이 떠났더니 고통입니다. 성령을 떠났더니 고통입니다. 비극입니다. 하갈이 임신하자 질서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4절입니다. 하갈이 임신함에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멸시하다는 말은 가볍게 여기다 또는 존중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고대 사회에서 종이 주인을 멸시한다? 종이 주인을 가볍게 여기고 존중하지 않는다? 그거는 목숨을 내놓는 행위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보니까 질서가 완전히 뒤바뀐 상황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이 떠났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떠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인간의 감정과 상황이 항상 중심에 자리 잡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심은 결국에는 작은 파도에도 흔들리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인생에 크고 작은 파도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아니면 수백 번씩 밀려오는데 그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쿵쾅쿵쾅 요동친다면 힘들어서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그러므로 말씀을 부여잡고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래는 하갈을 꾸짖지 않고 되려 아브라함에게 화를 냅니다. 아니, 아브라함이 도대체 뭘 잘못했습니까? 물론 허락한 것이 잘못이지만 시작은 사래가 있지 않습니까? 16장 5절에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책임을 누구에게 전가합니까? 아브라함에게 전가하고 있습니다.
자, 문맥상 이 문장은 거의 이 아내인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분노의 외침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대단한 부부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래는 더 이상 남편을 주님이라고 주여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이제는 남편을 보며 피의자로 봅니다. 피의자, 책임자로 봅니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여기까지 왔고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멸시를 받았어. 그러니까 다 내가 책임져라고 아브라함에게 다 책임을 던져놓고 있습니다. 16장 6절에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며. 아브라함도 너무 없어 보입니다. 너무 없어 보입니다. 끝까지 멋있는 척 하면 좋겠는데 너무 냉정하게 말합니다. 네가 알아서 해. 네가 알아서 해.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알아서 죽이든 살리든 찢고 뽑든 다 알아서 해. 너무 냉정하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야, 리더가 아니다. 야, 이 가장도 아니다. 진짜 너무 없어 보인다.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갈이 학대를 당합니다. 이 일을 시작한 건 사래와 아브라함인데 그 고통이 고스란히 사래에게 다 넘어갑니다. 여기서 학대하다라는 말은 고통을 주다, 괴롭히다, 수치를 주다라는 뜻인데요. 이 단어는 훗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학대받던 그 상황에도 동일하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즉 하갈은 애굽 여종으로 다시 애굽 같은 고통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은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했습니다. 부모의 권위도 무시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그 집안이 멸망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도 떠났습니다. 말씀이 없는 가정과 교회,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지 않는 가정과 교회도 마찬가지로 결코 견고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탕자 이야기, 탕자가 조금만 기다렸다면 아버지 유산을 다 받을 수 있을 텐데 기다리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자신의 분깃을 요구하고 세상으로 떠나버렸지 않습니까? 말씀을 무시한 탕자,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탕자 다 털어먹고 거지로 돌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떠나면 사람도 또한 사람 사이의 모든 질서도 다 무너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교회를 세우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세워지면 교회가 굳건하게 세워집니다. 질서를 바로 세우는 것은 권위가 아닙니다. 질서를 세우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말씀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 자신도 가정도 교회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회복되고 견고하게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갈은 결국 어떻게 합니까? 학대를 당하니, 고통을 당하니, 괴롭힘을 당하니, 수치를 받으니 못 견디고 광야로 도망갑니다. 자, 보면 16장 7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하갈은 술로 가는 길가에서 누군가를 지금 만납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사자라 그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났다, 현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하갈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 표현은 창세기에서 하나님의 주도적인 회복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이제 회복이 됐다는 거죠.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인생은 새롭게 변화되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인생은 회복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사인을 받은 것입니다. 말씀이 떠났던 하갈, 하나님의 언약 밖에 있었던 그 여종, 그러나 하나님은 그녀를 외면하지 않고 그녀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갈에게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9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질서를 지키라는 겁니다. 복종이라는 말은 다시 언약 질서 안으로 들어오라는 것입니다. 무조건적인 굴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회복의 질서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갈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그 말씀이 16장 13절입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너무나 중요한 말씀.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엘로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에서 그것도 여성이 하나님께 이름을 붙인 유일한 사례가 지금 여기 등장합니다. 엘로이, 하나님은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다. 비록 하갈은 언약 밖의 여인이었지만 말씀이 그를 다시 살리신 것입니다. 하갈은 결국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이스마엘의 이름의 뜻이 하나님이 들으셨다. 하나님께서는 고통의 소리조차 듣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항상 대가가 따르죠. 순종하지 못한 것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창세기 16장 12절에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이스마엘은 오늘날 아랍 민족의 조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중동의 이 테러 분쟁과 테러의 뿌리가 여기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룻은 이방 여인이었지만 시어머니의 말에 순종하여 이 언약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결국 다윗 왕의 조상이 되었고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갔습니다. 이와 같이 말씀 안으로 들어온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 귀하게 쓰임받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역사적으로 가장 불행한 때는 어떤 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 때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때가 그러했지 않습니까? 사무엘상 3장 1절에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 다시 말씀의 부흥을 허락하셨습니다. 또 아모스는 말씀의 기근이 임할 것을 예언하며 정말 많은 걱정을 했습니다. 아모스 8장 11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강주민 목사님의 말씀의 능력이란 책에서 이와 같이 말합니다. 말씀을 붙잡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버린 사람의 인생은 비참해졌습니다. 존 웨슬리가 말씀을 붙잡았을 때 영국에 부흥이 임했습니다. 영국에 부흥이 임할 때 영국 교회는 놀랍게 성장했습니다. 그 부흥의 물결이 미국에 임했습니다. 미국이 말씀을 붙잡았을 때 미국은 복을 받았습니다. 전 세계에 선교사들을 파송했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혹 말씀을 떠났다면 다시 말씀 안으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말씀을 연구해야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마지막엔 반드시 실천해야 됩니다. 말씀은 반드시 우리의 삶의 회복의 길을 엽니다. 내가 겪는 그 고통의 자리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보고 계신다는 사실, 나를 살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면 나와 내 자손의 미래가 활짝 열릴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말씀 충만, 예수 충만, 성령 충만한 인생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